네 번째 사연 소개해드릴게요. 김용수님인데요. 경남 양산시 하북면에서 보내주셨습니다. 작년 오월 육일 정말 소중한 선물을 받았어요. 음, 아, 하루 종일 일하느라 바빴는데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목소리. 경남 양산에서 김용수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이러다 말고 순간 얼음이 되었고 여자친구는 눈물만 펑펑 흘리더군요. 밑줄 긋기에서 사연이 소개된 후 여자친구를 더 많이 사랑해주라는 말에 우린 그저 멍하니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사연이 소개된 후 오해도 있었고 다투는 날도 많았죠. 하지만 늘 그때 일을 생각하며 빙그레 웃고 잘 견뎌낸 것 같아요. 그렇게 태연의 친한 친구는, 그리고 탱디제이는 우리 두 사람에게 누구보다도 소중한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언제나 영원할 것 같았는데 이제 정말 마지막이네요. 이번 가을에 저희 결혼해요. 결혼할 때 한 번 더 사연을 보내서 알려주고 싶었는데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태연 씨는 이제 친친을 떠난다고 하지만 아마도 우리가 살아가는 내내 영원한 탱디제이로 기억될 것 같아요. 탱디제이 수고했어요. 언제나 당신을 기억하겠습니다. 점점점. 네, 음, 김용수님, 밑줄 긋기의 사연을 굉장히 여러 번 올려주신 분이세요. 오월 달에 그쯤 음, 사연이 소개된 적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여자친구분과 그 아홉 살 차이가 나신다고, 그래서 뭐 주변에 반대도 좀 있고 했는데 친친을 통해서 이렇게 본인의 얘기를 막 방송을, 방송을 타고 이렇게 나가니까 여자친구분과 또 사이가 더 좋아지고 또 사랑이 커졌다라는 그런 사연 보내주셨네요. 디제이로서 이럴 때 가장 뿌듯해요. 가장 행복하고 가장 보람을 느끼고 가장 부럽고요. <laughs> 나도 어? 한번 방송에 이렇게 채택돼가지고 상품도 받고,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더 사랑도 깊게 하고, 이만큼 이보다 좋은 게 더 있을까요? 하, 이건 최고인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또 디제이가 이렇게 여러 번 보낸지 다 알고 있고 <laughs> 이건 굉장한 거예요. 김용수님, 일단 뭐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친친을 사랑해주시고 사연 많이 많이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이렇게 사랑에 대한 사연, 연애에 대한 사연 보면서 간접적으로 너무 많이 느끼고 너무 공부가 많이 돼요. 그래서 아까 노래 듣고 남자친구랑 <laughs> 헤어진 것 같은 그런 감정이었다고 했잖아요. 아, 음, 어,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 선물이에요. 이분들이 이렇게 디제이로서 뿌듯함을 느끼게 해주셨기 때문에 저한테는 이분의 사연이 너무나도 큰 선물입니다. 자, 김용수님과 여자친구를 위한 축가 띄워드리고 싶은데, 어, 예전에 제가 친친해서 한창 <laughs> 뭣도 모르고 막 라이브를 할 때가 있었어요. <laughs> 지금 들으면 되게 부끄러운데 그래도 마지막 방송이니까 좀 의미 있게 두 분을 위한 축가, 제가 불렀던 곡이에요. 박정현의 노래였는데요. You mean everything to me. 이 곡 띄워드릴게요.
그대 가슴에 귀를 대보면 나는 정말 행복해져요. 날 사랑하는 그대 가슴이 너무 건강히 뛰고 있으니 따뜻하기까지 한 그대란 사랑 언제까지나 내 곁에 머물러 줄 수 있나요? To me 그대 짓는 표정이 나를 바꿔요. You mean everything. 나를 숨쉬게 하는 가슴 속의 주인이죠. 그대여. 그대 입술을 바라볼 때면 나는 정말 행복해져요. 날 사랑한다 그 꿈 같은 말을 애타던 내 귀에 속삭여 주었으니 오 부드럽기까지 한 그대란 사랑 언제까지나 내 곁에 머물러 줄 수 있나요?
방송 들으신 태분과 여자친구분 듣고 계시죠?
To me 그대 짓는 표정이 나를 바꿔요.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진짜 행복이 넘치시면 저도 좀 껴주세요. 저도 행복하고 싶어요.
나를 숨쉬게 하는 가슴 속의 주인이죠. 그대여. 가끔씩 그대가 떠나간 걸 그리면 아침에 오는 걸 믿어도 되나요?
됩니다.
아니 믿고 싶어.
홍민쌤 씨가 한번 믿어보시죠.
영원한 걸.
잘한다, 진짜.
그대 짓는 표정은 나를 바꿔요. You never 나를 숨쉬게 하는 가슴 속의 주인이죠. 그대여.
커플티 같은 거 저희가 함부로 보내드리면 안 되는데, 제가,
나를 바꿔요.
제가 진짜 목숨 걸고 드리는 겁니다.
나를 숨쉬게 하는 가슴 속의 주인은 바로 그대여.
지금 두 분 서로 옆에 계신 분이 바로 그분인 것 같아요. 이쁘게 잘 사랑하세요. 문인 형님.